예, 사마귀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이 사마귀는 지금 이제 알을 낳고 자기 후손을 남겨주고 이제 겨울을 맞게 됩니다. 겨울을 맞으면은 그래서 이제 추위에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자기 생을 마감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숭고한 사명을 마치고 이제 에, 돌아가는 이런 사마귀를 하나 잡았는데 이것을 우리 병아리들에게 한번 주겠습니다. 병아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에는 먹어보지 않은 그런 그 곤충이기 때문에 경계를 하더니 드디어 자기들이 먹을 수 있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동물에게 있어서 이 먹이는 이 생존에 관한 것입니다. 생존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 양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치열한 먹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날개 하나를 뜯어 먹는 놈, 또 다리 하나를 얻어 먹는 놈, 또 몸통을 물고 다니는 놈, 예, 음, 입이 작으니까 전부 삼킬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참 난감합니다.
드디어 뺏겼습니다. 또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예, 조금씩 나눠 먹습니다. 예, 사이좋게 나눠 먹는 것은 아니지만 결국은 나눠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사마귀 잔치가 아, 아, 조금 남았네요. 아직도. 예, 날개가 하나 남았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사마귀 잔치가 전부 끝났습니다. 한바탕 소동이 이제 가라앉았습니다.